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사랑스러운 댕댕이들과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함께하는 방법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혹시 여러분의 강아지 평소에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애교도 많지만 가끔씩 발을 만지려고 하거나 귀를 보려고 하면 질색팔색을 하지는 않나요? 또 입냄새가 심하게 느껴지거나 집안 여기저기를 긁어서 속상했던 경험은 없으신가요? 저도 반려견을 키우면서 왜 이렇게 싫어할까? 이러다 건강에 문제 생기는 건 아닐까? 하는 걱정을 많이 했었답니다. 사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강아지의 발톱, 귀, 그리고 치아 관리는 녀석들의 건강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마치 우리가 매일 세수하고 양치하는 것처럼 강아지들에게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죠. 하지만 방법을 잘 모르거나 강아지가 싫어한다는 이유로 소홀히 하게 되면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놓치기 쉬운 강아지 발톱, 귀, 그리고 치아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왜 이러한 관리가 필요한지 또 어떻게 하면 우리 강아지들이 스트레스 없이 건강하게 관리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이야기해 볼 거예요. 분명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리 댕댕이들의 건강을 더욱 꼼꼼하게 챙기고 더 행복한 반려생활을 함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1. 불편함과 통증의 시작, 발톱관리 소홀의 위험성. 첫 번째로 이야기해 볼 내용은 바로 발톱관리 소홀입니다. 에이, 발톱이 좀 길다고 큰일 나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강아지의 발톱은 단순히 미용적인 문제가 아니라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강아지의 발톱은 사람과 달리 혈관과 신경이 발톱 끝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발톱이 너무 길어지면 바닥에 닿을 때마다 발가락 뼈를 밀어 올려 보행을 불편하게 만들고 심한 경우 발가락 변형이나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너무 작은 신발을 억지로 신으면 발이 아프고 걸음걸이가 이상해지는 것과 같은 이치죠. 또한 긴 발톱은 쉽게 부러지거나 갈라져 염증이나 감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집안의 가구나 바닥을 긁어 손상을 입히는 것은 물론 흥분한 강아지가 보호자에게 실수로 상처를 낼 수도 있습니다. 특히 노견이나 활동량이 적은 강아지는 발톱이 더 빨리 자라기 때문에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제 생각에 발톱 관리는 단순히 깎아주는 행위를 넘어 강아지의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발톱의 길이뿐만 아니라 색깔 갈라짐, 염증 여부 등을 꼼꼼히 살펴보면서 이상 징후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죠. 마치 우리가 매일 거울을 보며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처럼요. 또한 발톱 깎는 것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싫어한다고 피하기보다는 간식이나 칭찬을 통해 발톱 관리가 즐거운 시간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장기적으로 훨씬 효과적입니다. 제가 아는 한 구독자님의 강아지 콩이는 발톱 관리를 너무 싫어해서 보호자님이 매번 전쟁을 치르듯 힘들어하셨다고 해요. 그러다 동물병원 수의사님의 조언을 듣고 발을 만지는 연습부터 시작해서 발톱 깎기 소리에 익숙해지도록 훈련하고 발톱을 조금씩 자를 때마다 좋아하는 간식을 주는 긍정적 강화 훈련을 꾸준히 진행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힘들어했지만 몇 달 후에는 콩이가 발톱 깎기만 봐도 꼬리를 흔들며 간식을 기대하는 모습으로 바뀌었다고 해요. 이처럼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경험은 발톱 관리에 대한 거부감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습하고 통풍 안 되는 귀 귓병의 온상. 두 번째로 우리가 신경 써야 할 부분은 바로 귀 청소 소홀입니다. 강아지의 귀는 사람과 달리 귓속이 L자 형태로 꺾여 있어 통풍이 잘 안되고 습기가 차기 쉬운 구조입니다. 이러한 환경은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하기에 아주 좋은 조건이 되어 귓병, 즉 외이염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외이염은 강아지에게 매우 흔하게 발생하는 질병 중 하나이며 심한 가려움증과 통증을 동반합니다. 강아지는 불편함을 느껴 귀를 자주 긁거나 바닥에 비비고 심한 경우 고름이나 악취가 나는 분비물이 나오기도 합니다. 외이염을 방치하면 만성으로 진행되어 청력 손실이나 중이염, 내이염과 같은 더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귀가 덮여 있는 견종이나 알레르기가 있는 강아지는 귓병에 더욱 취약하므로 정기적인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마치 우리가 환기가 잘 안되는 습한 환경에 오래 있으면 피부병이나 호흡기 질환에 걸리기 쉬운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저는 귀 청소는 단순히 보이는 이물질을 제거하는 것을 넘어 강아지의 귀 건강을 지키는 예방적인 차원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정기적인 귀 청소를 통해 귀 속 환경을 깨끗하고 건조하게 유지함으로써 귓병 발생 가능성을 현저히 낮출 수 있습니다. 다만 귀 청소 시에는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강아지 전용 세정제를 사용하고 면봉을 사용할 때는 귓구멍, 입구 주변에 보이는 이물질만 부드럽게 닦아내야 합니다. 면봉을 깊숙이 넣어 귓속을 청소하는 것은 오히려 귓속 피부에 손상을 주거나 이물질을 더 깊숙이 밀어 넣을 수 있어 피해야 합니다. 만약 강아지가 귀를 심하게 긁거나 냄새, 분비물이 많아진다면 즉시 동물병원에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 친구가 키우는 코카 스파니엘 루시는 귀가 덮여있는 견종이라 어릴 때부터 귓병을 자주 앓았다고 해요. 처음에는 귀 청소를 제대로 해주지 않아서 만성 외이염으로 고생했고 심할 때는 수술까지 고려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 수의사 선생님의 조언에 따라 일주일에 한두 번씩 꾸준히 귀 청소를 해주고 귀 통풍에 신경 쓴 결과 귓병 재발률이 현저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 사례를 통해 정기적인 관리와 올바른 청소 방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3. 건강의 적신호 양치질 소홀히 부르는 무서운 결과. 마지막으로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관리는 바로 양치질 소홀입니다. 강아지한테도 양치질이 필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람과 마찬가지로 강아지에게도 구강 건강은 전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강아지는 사람보다 치석이 쌓이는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양치질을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 음식물 찌꺼기와 세균이 결합하여 치태를 형성하고 이것이 딱딱하게 굳어져 치석이 됩니다. 치석은 잇몸 염증 치은염을 유발하고 더 진행되면 잇몸뼈까지 손상시키는 치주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치주질환은 입냄새의 원인이 되는 것은 물론 심한 통증으로 인해 식욕부진을 일으키고 심지어 혈관을 통해 세균이 전신으로 퍼져 심장병, 신장병, 간 질환 등 심각한 전신질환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우리가 오랫동안 양치질을 하지 않으면 충치가 생기고 잇몸이 붓는 것처럼 강아지에게도 구강관리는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저는 양치질은 단순히 입냄새를 없애는 것을 넘어 강아지의 건강 수명을 늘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릴 때부터 양치질에 익숙해지도록 훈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만 성견이 되어서도 꾸준한 노력과 긍정적인 강화를 통해 충분히 양치질 습관을 들일 수 있습니다. 강아지 전용 치약은 사람이 사용하는 치약과 달리 삼켜도 안전하며 맛있는 향이 첨가되어 있어 강아지의 거부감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손가락 칫솔이나 강아지 전용 칫솔을 사용하여 부드럽게 닦아주는 것이 중요하며 처음에는 짧은 시간부터 시작하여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칫솔질이 어렵다면 강아지용 구강청결제나 껌, 장난감 등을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역시 꾸준한 칫솔질입니다. 저희 집 강아지 해피는 어릴 때 양치질 훈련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성견이 된 후에도 양치질을 너무 싫어했어요. 처음에는 칫솔만 봐도 도망가고 물려고까지 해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닭고기 맛 치약을 조금씩 하게 하고 손가락 칫솔로 앞니부터 살짝 닦아주는 연습을 꾸준히 했어요. 좋아하는 간식을 칭찬과 함께 제공하면서 천천히 적응시킨 결과 지금은 칫솔만 꺼내도 얌전히 기다린답니다. 3년 넘게 매일 꾸준히 양치질을 해준 덕분에 아직까지 튼튼한 치아와 건강한 잇몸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 경험을 통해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면 강아지도 양치질에 익숙해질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반려견을 키우면서 놓치기 쉬운 세 가지 중요한 관리, 즉 발톱관리, 귀청소, 그리고 양치질의 중요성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어쩌면 오늘 제 이야기가 다소 세세하게 느껴지셨을 수도 있지만 저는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댕댕이들이 불편함 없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꼼꼼하게 준비했습니다. 우리 강아지들은 말로 자신의 불편함이나 고통을 직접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보호자인 우리가 더욱 세심한 관찰과 꾸준한 관리를 통해 녀석들의 건강을 지켜줘야 합니다. 작은 관심과 노력이 우리 댕댕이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더 오랫동안 행복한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도 우리 댕댕이들의 발톱, 귀, 그리고 치아 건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꾸준한 관리를 실천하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댕댕이들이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길 응원합니다. 혹시 오늘 영상 내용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관리 경험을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로 편하게 이야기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